오늘은 제가 먹을 것은요, 바로 치킨입니다. 치킨인데요, 오늘은 돈치킨, 돈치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속에는 이거는 양념 소스와 그리고 간장 소스가 있었습니다.
소스.
그리고 콜라로 있습니다.
그리고 콜라. 마지막 펩시콜라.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싫어, 내가 싫어하는 펩시콜라.
네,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콜라부터 딸고. 아, 탄산, 탄산 별로 없네.
어제, 어, 원래 어제, 어제 사왔는데요. 어제 일찍 자야 돼가지고. 네.
이만큼씩만 먹어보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그냥 다 뜯어, 형아.
비주얼을 한번, 비주얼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뜯어.
네, 비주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구독해라.
아, 저, 아직 조용하고 하지 말고.
여러분 구독하세요.
네.
콜라가 남았습니다. 이건 제가 마시고 싶어요.
아, 같이 먹자.
그래서 조금만 더. 이
네, 양념 소스 놔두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간장 소스.
형아, 나 이거 다 넣어둘게. 진짜 똑같은 거야.
간장 소스 한번 이제 먹어, 먹겠습니다. 네. 처음에 어제 다, 어, 아니, 네, 한번 콜라 한번
블록도 한 모금은 먹어야지. 아, 네, 어, 여기 있다. 닭다리 나이스.
한번 먹겠습니다.
닭다리 한 모금.
전, 전 먼저 양념부터 하겠습니다.
아, 나도 양념부터.
음, 맛있다, 이거.
음, 왜? 야, 진짜 맛있다. 야, 전혀 이 소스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와, 저 진짜 중독됐습니다.
소스가 매운 거 아니라 소스에서 좀 매운맛이 나요.
응. 양념이 매운 거 좋아하는 거 알고 있노? 여러분, 제가요, 응? 인생을 다 살다 보면 그래요, 여러분. 어? 망했다. 양념을 너무 많이 찍었네.
괜찮아, 괜찮아. 양념 많이 찍어도 맛있어.
음!
호스트 치킨보다 나은 것 같아요.
마초킹보다 낫습니다.
아, 치킨 엄청 매워요.
근데요, 여러분, 여러분. 장파는 사람 아닙니까? 그 사람은요, 매울 정도는 아니고요. 좀 매콤하다고 말했거든요. 근데 우리는요, 딱 반을 먹었는데요. 물을 이따만 통을 다 먹었습니다, 제가.
네, 엄청나게 맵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먹는 게 좋습니다.
이왕이면 안 먹지만 저희들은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간장입니다, 간장. 치킨은 치킨. 간장이 맛있어요. 음.
여러분, 몸통이 제일 맛있습니다, 여러분. 어? 몸통이 제일 맛있는 거요. 여기를 디테일 쫙 잡아주고, 응? 양념을 짜게 해주고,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 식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되죠? 아, 아, 괜찮아. 잠깐, 잠깐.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 상태로 그냥 확 베어 먹으면 됩니다. 이게 맛있는 거예요, 여러분. 먹어볼게요.
나 조용히, 아. 너무 시끄럽죠? 문 잠깐 닫겠습니다.
음, 또라이, 또라이. 말하는 사람. 지금 말하는 사람 또라이야.
네, 문 닫았습니다, 잠깐. 노래 하지 마시고, 그런 나쁜 소리. 양념이 좀 매콤한 건지, 아니면, 후라이드가 매콤한지 모르겠습니다.
아니야, 후라이드가 매운 게 아니라 살짝 매콤한 맛을 넣, 넣어줬네요.
예, 매콤한 맛이 나요.
음! 간장도 맛있네.
예, 간장 맛있어요.
콜라도 한 모금씩 먹어주고.
오, 맛있다. 치킨무. 음. 치킨 맛있어요. 음, 맛있다.
중독될 정도는 아니고요. 일단 맛있습니다, 진짜.
그냥 맛있어요. 그냥 맛있어요.
제가 돈치킨은요, 집에서 한번 안 먹어봤습니다. 그래서 그 모임 때인가? 형아 모임 때요. 가가지고 뭐 치즈치킨을 먹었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그쵸, 성아씨?
예.
아,
음, 맛있어.
아닌데?
응?
내가 있어.
응? 저거 진짜. 음, 맛있네요. 음. 아니요, 이 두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맛있냐면요, 간장이 가장 맛있습니다.
저는 이 양념, 야, 클라스. 클라스 제맛이야. 음. 여러분, 치킨 먹을 때 몸통 많이 먹으세요, 특히. 몸통 진짜 맛있습니다. 저도 몸통 먹으세요.
음.
자, 이게, 야, 이거 클라스 보고 있어, 여러분. 야, 클라스.
보여줘, 보여주세요.
야, 클라스.
네, 먹게요.
한 모금을 빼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속살 보고 있나, 속살? 야.
네, 간장, 간장, 네, 간장 먹겠습니다.
근데 보여줘, 형한테 보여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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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매콤하게, 이렇게, 야.
음.
아.
아, 맛있다. 이거 맛있는데, 이게. 가까이 대서 먹어. 가까이, 가까이 와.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와. 아, 맛있다.
근데 저희가 지금 많이 찍을 수가 없거든요. 저희가 지금 다른 걸 봐가지고.
음.
여러분, 구독 눌러주시면 저희가 이 치킨 드리겠습니다.
십오 분 뻥치지 마세요.
<laughs> 농담입니다. 구독하면 진짜 엄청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여러분, 네, 저희 구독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요, 저번 주에 포켓국을 했죠? 그 도넛. 그때 구독 많이 눌러줘야지 저희가 많이 많이 이렇게 동영상을 많이 찍을 수 있는데, 여러분이 많이 아, 구독을 안 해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많은 동영상을 못 해줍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꼭, 꼭, 꼭 그 뭐냐, 어, 꼭, 꼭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뭐, 안, 뭐, 저희가 근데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좀 감사하겠고요. 그리고요, 어, 구독과, 어, 저희가, 그리고 저번 주 그거 알죠? 장난감 파는 거. 여러분. 여러분, 그거 진짜, 우리 진짜 사는 거예요, 우리. 우리 뻥 안 깝니다. 그때 뭐 있었죠? 바이크론이랑, 정글포스랑, 또봇, 그거 팔기로 했죠. 여러분, 저희가요, 매판이 쪄 너무 시시해졌거든요. 삼 학년 때 같이 샀는데 돈 엄마한테 해가지고요. 맛있는 사, 크리스마스 샀거든요. 근데 갑자기 사 학년에 갑자기 시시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팔려는 겁니다. 아니, 말 좀 해봐.
네.
말 좀 해. 야, 육줄 봐라, 육줄! 우측보행 해, 우측보행. 어!
알겠습니다. 음. 안 먹어?
지금 한 번 정도는 해줘야 됩니다.
드론 지원 하지 마세요. 하지 마, 그냥 트름 하지 마.
아니, 저절로 나오는 거 진짜.
하지 마. 그래도 하지 마. 참아. 그래도.
아, 참으면 토한다니까? 음, 못 가면.
아, 어, 알았어. 이 학년 토, 하지 마.
여러분, 아, 지금 십일 분이나 찍었는데요. 진짜 많이 찍으면 안 됩니다.
이 분 있다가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제가 십삼 분에 끊을 거예요.
아, 십삼 분 말고, 아, 네, 십삼 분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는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진짜 사 먹으세요. 그냥 돈치킨 해도 그냥 사요, 후라이드 치킨. 좀 비싸던데요, 돈치킨이.
비싸긴 하지만 맛있어요.
근데 진짜 맛, 소스까지 강 들어있는 거.
양도 많, 양도 많아요. 양도 많아요. 양도 많아요. 양이 여기 꽉 차 있었어요. 보이지만
자, 여러분, 여러분.
여기에, 여기를 꽉 차 있었습니다. 두 마리 아니에요. 한 마리예요. 네. 네, 먹으세요. 먹으시고.
아, 왜 그래?
이게, 이게, 이게 한 마리입니다. 여기까지 꽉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꽉 차 있었어요. 우리가 지금 총합해서 몇, 몇 마리 먹었냐면요. 한 마리, 두 마리 했으니까 총합해 네 마리 먹었는데 이만큼 많이 남았어요. 몇 마리 남았냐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총합해 여기 안속에서 십삼 마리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국내산 닭이기 때문에 맛있어요. 그리고 치킨무도 맛있어요. 치킨무도 맛있어요.
음, 음, 빠바바밤, 빠바바바밤, 빰, 빠바바바, 빠밤빰.
자, 위에 있는 거까지 먹고 여기 있는 거 안 먹지 말고 위에 있는 거 아깝지 않니?
아, 껍데기가 너무 맛없습니다.
그래도 먹어. 네. 네, 좀, 어, 전년, 음, 너무 많이 찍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전 좀 이따 먹고요, 이 치킨은. 네.
그리고요, 거의 이제 십사 분 돼가는데요. 여러분, 이거 하고 있습니다. 제가 편하고 있어 연필을 훔쳐갔습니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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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네, 하지만, 네. 지금까지, 어, 여기에 있는 먹방 방송, 네.
먹방 방송이었고요.
아, 촬영하지 마.
<laughs> 그 구독 많, <laughs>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그거, 장난감, 그거, 그리고 많이 사시, 많이 사시고, 그때 그 포기공이도 많이 사먹으시고, 그러길 바랬습니다. 저는 이상 이제 영상을 끊겠습니다. 저, 감사합니다. 안녕! 클라스!